이런 데는 약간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고 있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는 해요. 그러니까 그게 모두가 아닌데 그 몇몇 때문에 그걸 일반화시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약간 학군지에 약간 어떻게 보면 어 약간 뭐 어떻게 보면은 광고 홍보 효과가 되는 거는 맞기는 한데 다 그런 건 아닌데 다 그런 것처럼 이야기하니까 지레 겁먹는 사람들을 만들어 버린다는 느낌이 좀 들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하면 아동학대다. 칠 세 고시가 웬 말이냐. 말이 칠 세지. 그러면 사 세, 삼 세부터 해야 된다. 그런데 정작 내 아이는 그걸 안 시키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안 시키고 안 하고 있으니까 왠지 아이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엄마 입장에서는 안 하고 있는 내가 도태되는가라고 생각하기도 하고, 그러고 해서 또 한편으로는 그래 난 저렇게까지는 못해. 그냥 뭐 됐어. 그러니까 미리 포기하게 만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정도 하게 됐었거든요. 막상 그 속에 안에 들어가면은 그렇지 않을 확률이 훨씬 더 높은데 아무래도 방송은 방송이니까 좀 그런 거 느낌을 좀 받거든요. 요즘엔 최근에는 보면 다 그런 거 아니잖아요. 여기 학군지에 계시는 어머님들도 많이들 들어오시고 할 건데 학군지라고 해서 다 그럴 거라라는, 그러니까 그냥 좀 쉽게 심플하게 얘기하면 서울 안 가본 사람들이 서울을 더 잘 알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곳곳에 들어가 있는 그곳은 잘 모르잖아요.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해보지 않고 그냥 카드라 통신들에 의해 가지고 또 많이 이렇게 퍼지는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, 솔직히 학군지 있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닌데 난 학군지 안 가 있고 안 했으니까 난 못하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해 버릴까 봐 그게 좀 어, 잘못된 일반화의 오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살짝 하긴 하거든요.